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인생의 본질과 부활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그 양대 산맥이 뭐죠? 절기 중에 두 가지 양대 산맥은 하나는 성탄절이고 또 하나는 오늘 부활절이에요. 성탄절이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러 오신 아주 정말 복되고 위대한 날이라면, 우리 부활절은 우리 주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을 완성한 날이에요. 만일 예수님이 부활을 못하시고 그냥 돌아가시면 하셨다 하면은요, 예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은요, 실패한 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무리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시작이 굉장히 중요해요. 안 하는 것보다 나아요. 근데 우리가 결론적으로 그 시작을 완성하지 못하고 실패한다면 그런 시작은 의미가 없는 거죠. 열매를 못 거둔다면 안타까운 일이 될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다행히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비로소 완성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죽음이라는 거는요, 인생의 최대 고민거리예요. 안 죽을 수 없나? 우리 그런 생각 가끔 하잖아요. 꼭 죽어야 되나? 그런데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인간의 죽음이라는 거는 최대 고민거리자 걱정거리자 최대의 적이에요. 여러분, 죽음이 우리의 적이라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아, 죽음은 나의 진짜 적이야. 죽음은요, 인류의 적이에요. 해결할래 해결할 수가 없는 인류의 고민거리자 최대의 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죽음의 문제를 아주 일거에 해결하신 날이 바로 오늘 부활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활절은요, 희망의 날이에요. 여러분, 희망을 가져야 돼요. 아무리 세상 살기가 고달프고 힘들어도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에서 이 세상 태어나서 아무리 하는 일마다 잘 안 되고 실패의 인생을 걸었던 사람일지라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 희망과 용기가 생깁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실패했어도 결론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결론이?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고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우리가 실패했어도 적어도 부활이라는 위대한 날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잘 먹고 잘 살고 여행 다니고 호화롭고 호화롭게 날마다 잔치하면서 살았던 사람이라도 여러분, 부활이 없다면 그 사람은요, 실패한 인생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짧습니다. 최근에 어떤 모 가수가, 원로 가수가 돌아가셨죠. 워낙 에너지가 넘치고 아주 85세가 되었는데도 목소리가 막 쩌렁쩌렁해서 사람들은 아, 이분은 90은 당연히 넘고 거의 100세까지 살 수 있다, 이런 평가를 받으셨던 분인데 돌아가셨어요. 중요한 건 뭐죠? 부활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장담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인생을 가만히 보면요, 아, 나는 100살까지 살 거야. 남들도 야, 저 사람은 100살은 너끈해, 문제 없어. 그런 사람은 오히려 이상하게 일찍 돌아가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일찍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런데요, 태어날 때보다 막 걸걸했던 분이 있어요. 김형석 교수님이라고 연대 철학과 그 교수님. 그분은요, 100세가 넘으셨는데 아직까지 생존해 계세요. <laughs> 신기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어요. 아, 나는 건강해, 나는 튼튼해, 나는 끄떡없어. 그런 사람은요, 오히려 일찍 돌아가신다니까. 근데 안 그러신 분이 오히려 길게 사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은, 우리 수명은요, 하나님이 쥐고 계신 거예요. 물론 노력해야죠. 건강 조심하고 운동도 하고 해야죠. 그러나 우리의 그 생명줄은 주님이 쥐고 계신 거예요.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부활을 논하기 전에 우리 인간의 본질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요, 우리 인간의 운명은 태어나면 반드시 죽어 흙으로 가는 존재라고 창세기에 이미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그러셨어요. 야, 이 하나님 말씀이요, 이 무게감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부정을 하고 아무리 인정 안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뭐라 하셨죠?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그랬어요. 이 말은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빚어서 만든 피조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는 다시 흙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 인간의 그 혈관은요, 태어나서 10살만 지나면 이미 우리의 동맥이 딱딱해지기 시작합니다. 대단하죠? 여러분, 10살 얼굴 만져봐요. 피부가 얼마나 좋아요. 포동포동하고 하얗고 아주 세포가 살아있죠. 네.
근데 그런 애가 이미 10살만 돼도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내부적으로는 동맥이 이미 노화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동맥경화 현상이 이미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참 대단해요. 겉은 멀쩡한데 속에는 이미 어떻게 됐죠? 이 생명이 이 종말에 이 테이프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미 죽음의 타이머가 이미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도 뭐라고 그랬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태어나서 누군가 한 번은 죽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예요. 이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이 처한 실존의 상태예요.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인간의 본질을 모르고 자꾸 잊고서 죽음을요, 남의 일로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남의 일로만. 남의 일이 아니에요. 언제라도 내게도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 걱정을 하고 운동을 하고 해야겠지만 그것을 자꾸 잊고서 죽음을 남의 일로만 여기고, 나는 괜찮을 거야. 나는 보약을 먹고 있어. 나는 늘 영양제를 먹고 있어. 먹어야죠. 살아있는 동안은 건강해야죠. 그런데 아무리 자기를 위해서 온갖 음식 좋은 걸 다 먹고 운동을 하고 보약을 먹고 영양제를 챙겨 먹는 사람도 자기 몸을 위해서는 그렇게 열심히 열심을 하지만, 열심을 내지만 자기의 영적인 면에 있어서는요, 전혀 대책이 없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그냥 몸만 건강하면 된다는 줄 알아. 오산이에요. 우리의 영이 건강해야 됩니다. 영적 대비가 전혀 없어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아보재 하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밤낮 땀 흘리며 고생하면서 돈을 벌지만 영적인 대책이 너무 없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있다. 제가 여러분에게 그 전에 한 말이 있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저 가운동에서 어느 날 노방전을 나가는데 어떤 할머니 한 분을 제가 만났어요. 근데 그 할머니가 뭐라 그랬죠, 저한테? 저희가 이제 목사라는 걸 알고 이제 대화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 그 할머니가 그래요. 저한테 사람은 왜 태어나면 늙어야 합니까? 그리고 왜 죽어야 합니까? <laughs> 틀린 말은 아니에요. 정확하게 자기 자신을 직시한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말이 뭐라 그러면요. 안 죽을 수 없네요. 자기 죽기 싫은데 태어나서 늙는 것도 서러운데 안 죽을 수 없냐고. 야, 안 죽을 수 없냐. 안 죽으면 좋죠. 정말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노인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안 죽을 수 없냐고. 이분은 그러니까 아직도 삶의 애착을 갖고 있는 거예요. 육신은 늙었지만 마음은 어떻게 됐죠? 아직도 젊은 거예요. 삶의 애착이 있다는 것은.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할머니, 안 죽을 수는 없습니다. 한번 태어나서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안 죽을 수는 없어요. 우리는 죄 때문에 죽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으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할 수 있습니다. 영생할 수 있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분이 불교 신자였어요. <clears throat> 금방은 안 받아들여요. 하여튼 그런 말씀을 나누고 그분하고 헤어졌습니다. 그 후의 소식은 제가 알 길이 없죠. 아마 돌아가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인간이란 그렇구나. 아무리 나이를 먹고 세상 경험을 쌓아도 이 죽음이라는 문제, 또 이 삶에 대한 애착을 버리지 못하는 것이 사람이구나 하고 그때 깨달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 은혜라는 거예요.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에게 뭐가 있죠? 대책이 있잖아요. 여러분 세상에서 보험 들잖아요. 그렇죠? 뭐 자동차 보험도 들고 상해 보험도 들고 생명보험도 들잖아요. 보험은 들지만 진짜 보험이 뭐죠? 예수님 믿는 게 진짜 보험이에요. 진짜 보험을 안 들어. 여러분 죽고 나서 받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진짜 보험은 예수님 믿는 게 진짜 보험이죠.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인생의 본질을 우리는 흙이라는 거. 아무리 잘난 척 해도 아무리 능력 많아도 결국 우리는 흙이라는 거. 여러분 흙은 생각해 보세요. 흙은요 약하잖아요. 부서지기 쉬운 게 흙이잖아요. 결국 인간은 부서지고 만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하나님께로 결국 돌아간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난 못 받아들이겠다. 난 죽어도 이걸 못 받아들이겠다. 할 수는 있죠. 근데 그 사람은 착각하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이 뭐 그 생명을 거둬가시는데 무슨 소용이 있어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살아있을 때 주님을 믿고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절망과 두려움에 빠졌던 제자들에게 소망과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제자들은 어떻게 됐죠? 다 도망갔어요. 싹 도망갔어요. 막 의리 있게 막 나섰던 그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인간, 이게 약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편으로는 이해되는 점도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만일 제자들이 그 주변에 다 둘러싸고 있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죠? 제자들이요, 다 잡혔어요. 어쩌면 너도 똑같은 놈들이지, 너희들 똑같은 놈들이지, 이렇게 해갖고 전부 잡아다가 같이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습니다. 왜죠? 예수님은요, 우리 신앙적인 해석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셨지만 세상적인 예수님의 제목은 뭐죠? 정치범이에요. 또 종교적으로 볼 때 신성 모독죄를 범했다 그래요. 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으니까 그게 신성 모독죄예요. 그 사람들이 볼 때는. 하나님의 아들이 어디 있어? 우리 하나님은 유일신 하나님 아니야? 근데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야, 이거 신성 모독죄네? 그래서 그때 제사장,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고발해서 십자가형에 처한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십자가형에 처했다는 건, 이 십자가형에 처했다는 것은 보통 죄인이 아니에요. 그냥 누구 뭐 훔치고 그냥 뭐 그냥 이렇게 뭐 일반적인 그냥 뭐 살인하고 십자가형 아니에요. 십자가형은요, 그 당시는 정치범들만 가는 거예요. 로마에 반대한 정치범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있을 때 옆에 오른쪽 왼쪽에 성경에 뭐라 되어 있죠? 좌우편에 강도들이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랬죠? 근데 우리를 보면 강도들은, 아, 저 사람들은 누구를 해치고 돈을 뺏었나 보다, 이렇게 해석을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이 사람들은요, 일반 강도가 아니에요.
정치범이에요. 정치범. 그 당시에는 정치범들 다 강도라 그랬어요. 여러분, 성경을 기록한 기자들이 그것을 쓸 때요, 강도라고 안 하면 통과가 안 돼요. 불언 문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어쩔 수 없이 전부 강도라 그랬어요. 정치범이에요, 정치범. 정치범들만 극형인 십자가형에 달려 죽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튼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죠. 근데 부활하셨을 때 예수님의 첫 번째 인사가 뭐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제자들하고 예수님을 따르던 그 여인들은 다 어떻게 됐죠? 이제 절망이구나 하고 낙심해 있었잖아요. 이제 예수님 못 보는구나 하고 낙심해 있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셔서 첫 인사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의 평강을 받으라. 예수님은요, 우리가 절망 가운데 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평강을 우리에게 나눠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막 풍랑이 몰아치고 막 배가 뒤집힐 것 같이 하고 배에 물이 가득 들어와도 어떻게 예수님은 뒤에서 주무신 분이에요. 예. 예. 배 뒤편에서 주무신 분이에요. 그 정도로 주님은 평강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그럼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강은요, 누구도 그것을 빼앗을 수가 없어요. 권세가 있는 평강이기 때문에 뺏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에 처할 때 마음이 어떻게 되죠? 편하지 못하죠? 불편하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돼요? 예수님의 평강을 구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평강을 주십니다. 셋째로 예수님의 부활은요, 인간을 죽음으로 몰던 그 사망 권세를 이긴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죄의 대가로 죽을 수밖에 없도록 인간을 예수님께서 권세로 사망 권세를 이기고 새 생명을 얻게 된 날이 바로 부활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인류를 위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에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여러분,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도 죽으면 어떻게 돼요? 육신이 썩잖아요. 썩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부활할 때는 예수님처럼 새로운 몸으로 다시 거듭 태어나는 것입니다. 부활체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궁금할 때 궁금한 게 있어요. 예수님 이전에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냐? 그렇죠? 뭐 그것까지 갈 것도 없어요. 예수님께서 계셨을 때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있잖아요. 나인성 과부도 관을 메고 가던 사람들을 멈추고 주님이 나인성 과부를 살리셨어요. 그렇잖아요. 또 나사로도 죽었던 사람을 무덤에서 예수님 부르셔가지고 다시 살게 하셨어요. 회당장 야이로의 그 자식도 딸도 다시 살리셨어요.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된 거죠? 죽었다 살아났잖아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충분히 예측할 수 있죠, 우리가. 예수님이 죽었던 사람을 다시 살리는 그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죽었잖아요. 여러분, 죽었던 사람이 다시 그 예수님의 그 기적적 역사로 살아났지만 그 사람 다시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부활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부활이 아니에요. 부활은 뭐죠? 다시 살아나면 안 죽어야 부활이에요. 이게 부활의 몸이랑 죽었다가 그냥 다시 살아나는 사람이랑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여러분, 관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이제 장사 지내려 그러니까 속에서 막 소리가 나가지고 다시 관뚜껑 여니까 다시 살아난 사람도 있어요. 그런 뉴스 가끔 듣잖아요. 의사가 사망 진단 내렸는데도 다시 살아난 사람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 어떻게 되죠? 결국 다시 죽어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되죠? 부활하신 예수님은 안 죽으셨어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 예수님은 빈 무덤을 남겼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되죠? 다시 승천하신 거예요. 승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몸이랑 부활체하고 다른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이 지상에 머물다가 500여 명 사람에게 자신을 보이시고 승천하신 거예요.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그날 잠깐 있다가 다시 그냥 승천하시면 사람들이 못 믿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부활하신 다음에 40일간이나 활동하시고 제자들 다 만나시고 따르던 사람들 다 만나시고 500여 명에게 자신을 보이시고 그 다음에 승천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처음에 제자들이 안 믿었죠. 야, 이거 유령 아니야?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랬죠? 야, 이거 먹을 거 없니 니네들? 한번 갖고 와보라. 그래서 먹을 걸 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드셨잖아요. 만일 그 장면이 없었더라면 예수님을 비방하는 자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큰 책 잡힐 뻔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먹을 것을 드렸어요. 잡수셨어요. 구운 생선을 드리니까 그걸 잡수시고 다 소화시키셨어요. 그러니까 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 있죠? 여러분, 우리가 다시 이제 부활하잖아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잖아요. 그럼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부활하죠? 부활하면 그 몸은요, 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선을 먹을 수 있는, 생선뿐이 아니라 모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신비한 몸이에요. 부활체예요. 영 같은데? 영은 아니고 몸 같은데 특수한 몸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죽음이 인생의 종말이라고 믿는 사람들에게 종말 이후에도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하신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 때 히틀러 반대 운동을 벌이다가 사형당한 분이 있어요. 독일에 본회퍼라는 분이 있는데 그 목사님이 2차 세계대전 종식을 얼마 앞두고 더 오래 사셨으면 모르겠어요. 하여튼. 근데 하여튼 그걸 좀 앞두고 사형을 당하셨습니다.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의 시작입니다. 자기가 사형당하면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죽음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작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죠? 그분이 부활 신앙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 부활 신앙이 없는 사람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어떻게 되죠? 죽음? 그냥 끝이지 뭐. 그냥 무로 돌아가는 거지. 그냥 소멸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영생으로 들어가는 시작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를 믿고 따르는 우리들은요, 사실은 날마다 부활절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부활절. 날마다 부활절. 1년에 한 번만 부활절이 아니에요. 날마다 부활절. 우리는 언젠간 죽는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부활한다 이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 아무리 인생을 호화롭게 호화롭게 먹고 즐기고 여행 다니고 해도 결국은 죽는 거 아니에요? 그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소망을 갈 수 있는 것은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의 스타트를 딱 끊으셨잖아요. 첫 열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똑같이 예수님처럼 부활체를 입으며 부활한다는 거예요. 영원토록 예수님께서 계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며 산다는 것입니다. 정말 할렐루야예요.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므로 여러분, 부활신앙만이 우리의 인생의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과 고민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부활신앙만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처음에 부활하시고 나타났을 때 사람들에게 평강을 심어주려고 노력하셨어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요, 인생을 좀 용기 있게 살아가야 돼요. 비관적으로 살지 말고 긍정적으로 살아야 돼요. 왜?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이기셨잖아요. 사망을 이기고 사망 권세를 이기고 살아나셨잖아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도 인생을 좀 긍정적으로 살아야겠다. 용기 있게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어떠한 문제도 우리 부활 신앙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